올로무크의 삼위일체 석주고요. 바로크 예술품의 걸작 중에 하나라 이것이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종교적인 신념을 아주 잘 나타냈대요. 유네스코 지정 문화유산이라고 아주 플레이트를 만들어서 바닥에다 이렇게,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성인상들을 쭉 삼 단으로 조각을 했죠. 하나하나의 이 구조가 참 아름다워요. 알아. 예루살렘의 그리스도 어, 상이고요. 노아, 카인을 부조해 놓은 거고요. 아벨입니다. 아브라함하고 이삭입니다. 앞에 광장이에요. 조각을 현장에서 하고 있는 것을 관광객들이 보고들 있어요. 참 재밌게 잘 만들어 놨는데 값이 되게 비싸군요. 조각도를 팔고 있어요. 헤라클레스 분수예요. 이게 시청 앞 광장에 있는 사교 시계들이에요. 머큐리 파운틴이죠. 이 건물은 뭐 건물 같지도 않아요. 광장 옆에 있는 마우리츠 교회예요. 교회 바로 옆에 십자가상이 있습니다. 사진 모양입니다.
피사 분수입니다. 광장 남쪽에 있는 거죠. 마리아 석주의 디테일입니다. 아, 넵튠 분수 가장자리에 아이들이 많이 장난을 하고 있죠.